경기 타워크로스 강민 대 윤용태, 윤용태 대
이건 너무 크다. 이건 너무 크다.
이게 디코, 이게 해설 소리가 너무 크면 우리 디코 소리가
강민의 경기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고요.
묻혀가지고
네.
그냥 관전자가
되게
어떤 선수가 사실 많은 팬분들이
되는데.
되게 잘 들려.
윤용태 선수가 유리하다 하지만 강민 형님, 지, 강민 선수는 지더라도 쉽게 지면 절대 안 돼요. 남은 선수들에게 뭔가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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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지금 괜찮지 않아요?
자기 열정이나 팀 사기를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어, 좋아, 좋아.
김형님 어서오세요.
지더라도 뭔가 화끈하게 뭔가를 시도하고 지는 게 좋습니다.
잘 들린다고 해설 더 키워도 된다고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하고요.
오케이.
위치 선택.
과감하게 플레이를 하지
용태야 가자!
가자 용태야.
않을까. 자, 아홉 시 진영이 강민 선수, 여섯 시가 윤용태
강민 선수.
출발!
선수인데, 현지라서 강민 선수가
자리는 용태가 좋은 거 아니에요?
용태가 몇 시야? 아홉 시인가?
뭐 초반에 약간 좀 빠른 속도 올리면서
여섯 시 아니에요?
그렇죠.
정찰 끊어주고 막 게이트 다수로 압박을 한다든가 타이밍으로 해야
근데 용태 뭔가 편, 표정이 좀 편안해 보이긴 한다.
그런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뭔가
네.
예를 들면
선봉이냐?
선봉이어서 선봉이 부담은
강민 형님이 테크 트리를 올리는 척하면서
어 표정이 확실히 편안하네.
생각보다 훨씬 없거든요.
저번에 마지막 때 나왔을 때는 얼었는데.
한 다음에 생각을 zealot 두 개 한 다음에 몰래 게이트를 지어가지고 막 삼 게이트 막 파워
네.
야, 민이 형은 얼굴에 왜 이렇게 도끼가 차
dragoon
파워드라군.
있냐?
이 dragoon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laughs>
<laughs>
변수를 두는 플레이를 해야지, 그냥 평소처럼
아,
야,
정석대로 한다면 굉장히 상대방이 오히려 피지컬 최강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힘든 경기가 나오지
아니 근데 미니 형 하드, 하드웨어가 좀 약간 좀 더 발달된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상체가.
몸쪽이요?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얼,
듭니다.
또 그런 플레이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강민
결혼했잖아.
어.
<laughs> 아니 웨이트 트레이닝 한 느낌인데?
선수가.
<laughs>
저절로, 저절로 웨이트 트레이닝 돼, 결혼하면.
아 그래요 형?
자, 여섯 시랑 아홉
자,
원래
시 뭐 미네랄이 좀
네.
운동하다가 운동 안 하면 살 엄청
생기는 자리가 따로 있나요?
<laughs> 예 형.
찌잖아.
네.
나 봐봐봐.
일단은 이게
<laughs> 아 그런 건가?
신혼 때는 어 육십 킬로그램였는데 나 지금 구십 킬로그램잖아.
타워크로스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기 때문에 이게 사실 미네랄 뭐 아래로 캐는 거
운동하다 운동 안 해서 그래.
아 으싸이야.
아니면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그건, 그건 저도, <clears throat>
어, 저그, 저그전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그 대 저그는 그런 거 굉장히 신경 쓰지
야, 근데 이거 누가 누구냐?
근데 그 위치,
않습니까?
저그 대 저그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 위치를 갖다가 왜 안 적어놨지?
위치가
예, 저그 대
예, 일단 일 게이트
어디지 이거?
저그전.
원래 적어두지 않아요?
짓고 바로 서치하는 윤용태 선수.
어. 위치를 안 적어줬어? 아 저거
강민은 일단
아, 됐다,
나, 나.
게이트를 짓고 서치 안
했다, 했다, 했다.
아 용태가 열 시네.
갔습니다.
자, 약간 좀
용태가 열 시, 용태가 열 시.
아, 쟤 적어줬네.
부유하게 가겠다는 거고요.
예.
용태야, 가자.
<laughs>
네.
용태 그리고 지금 동기부여 지금
고맙다, 새끼야. <laughs> 자,
자,
올킬하면 이천 기거든요?
아니 이런 거를 경기 시작 전에 디엔디를 해달라고 <laughs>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 강민, 어, 가스.
홀리 쉣!
토스 대 토스라서 모릅니다. 동족전은 진짜 몰라. 지금까지 가스가 안 올라온 걸로 봐서는,
어, 잠깐만. 근데 민이 형 왜
네.
아, 이제 올렸네. 조금 늦게 가스를 올리는 윤용태.
가스를 안 캐, 아, 캐는구나. 야, 민이 형이 왜 이렇게 뭐가 좀 느리냐?
이거는 zealot을 찌를 것 같네요, 일단은.
저거 아마 십이 가스일 거예요.
일단 찌르면서 좀 보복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파, 게이트 서치 간 다음에 십이 가스라서 약간 느릴 거예요.
그렇죠. 일단 서치는 운 좋게 원서치로 바로 되고 기분 좋게 출발하는
와, 서치가 이렇게 큰가? 여섯 시가 좀 못 캐는 것 같기도
서치도
윤용태고요.
한데요.
큰데
네.
강민 선수는 zealot을 생략하고 바로 코어를 올리는 빌드입니다.
타, 타워크로스 자체가 매, 미네랄 좀 이상하게 보여.
음.
거기 여섯 시 맨 미네랄 밑에 거, 제 밑에 거가 구락캐던데요, 아까 보니까.
자, 정찰됐죠. 자, 빠른 사이버. 지금 예상했던 대로 약간 심리전을 지금 걸겠다라는 거예요,
살짝. 일자로 캐는 게 아니고.
이거 빌드에서는 먹었는데
강민 선수.
운이 나쁘게도 좀 서치를 빨리
우리가?
먹었지.
당해가지고
네.
서치 안 가고 자원 최적화로 지금 사이버 박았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 초반에 변수는 조금 사라졌다고 볼 수 있어요.
<laughs> 야 먹었다. 빌드에서 먹었어.
자, 윤용태 선수 일zealot 뽑죠.
zealot 찌르기.
나이스.
자,
이 zealot도 안 뽑은 것 같은데, 용태.
자, 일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빌드에서 먹었어.
네.
어?
아,
어?
용태 zealot 안 뽑았네.
아, pylon rush.
pylon러시까지.
잠깐만, pylon rush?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그렇죠.
어?
타격이 있진 않아요. 이게 탑에 비해서는.
엄마야 이거 뭐냐?
예, 예.
미네랄 하나 정도거든요.
어, 근데 이게 막, 그렇죠. 이 부분은 안 걸리면 돼요. 저 미네랄 덩이 있는 저 부분만 조심해야 돼요.
어, 이거는 민영이 좀 좋다.
그렇죠.
어, 근데 강민 선수 zealot을 안 뽑았나요?
아, 야, 근데 위에 미네랄 잘 캐는데?
자, 근데 이게 pylon 이렇게 지었으면 일단 zealot이 달렸다라는 거 알 수
그러게요, 형.
하나만 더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돌아캐네, 돌아캐네.
아니 근데 zealot을 안 뽑고 dragoon 갔네 용태가.
zealot을 안 뽑고 이러는 겁니다. 마크리면 셔틀 컨트롤이 세세 한 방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와, 이제 승자의 집까지 있어?
네.
와,
용태 좀 많이 쬐어.
근데 과연 이 중요한 경기에 들어갈 수 있을지.
홀리 쉣.
자, 이거 승자 예측이 지금 나오고 있죠.
자료 출처, 아이고.
용태가 좀 많이 쬐네.
야, 전태규 팀이 육십 퍼센트
근데 여기
어, 육십일 퍼센트.
굉장히 앞서고 있어요.
멀어가지고 저 zealot 도착하기 전에 드라 나올걸?
그렇죠. 육 대 사 정도네요.
그쵸, 돌아 나오죠. 나와서 때릴 것 같은데.
그만큼 스코어가 좋다는 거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zealot이
여기 거리 좀 있어.
인제 나올 것 같은데. 인제 dragoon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딱 도착할 때, 도착할 때쯤에 dragoon이 나올 것 같긴 해요.
dragoon 나왔어.
딱 타이밍 맞게.
형님들, 그냥 이거 근데 용태 이기면은 다음에 경모가 러시아어 갖고 나올라나요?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컨트롤 싸움입니다. 컨트롤
야,
그러니까 네가
싸움이에요.
그럴 수 있지.
바로 잡아야 돼.
pylon 한 번 더. 자, 이렇게 되면
아, 용태 게임하는 거
아, dragoon 두 개만 돼. 아, 이거 한 개 일단 잡히고요.
어?
봤는데,
자, 두 개.
초반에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용태 본진 two gate 연습하더라고, 정우랑.
이거 한 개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두
어,
용태가 그냥 이기던데?
개부터는 손해입니다.
어?
근데 요,
자, 이거 그렇죠. 오, 컨트롤 좋아요.
오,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러시아어요?
강민!
좋아요, 지금.
야, probe 이렇게 하면,
예.
역시 이거
어, probe
이건
가장이 되는 순간,
너무 뭉치는데?
손해다, 이건
야
와,
손해다, 이건 손해지.
지금 손해야 이거.
probe가 가지는 순간
책임감을 가지게 되는 순간.
이건 손해야, 지금.
남자는 바뀌는데 probe는 지금 안 바뀌고 껴
너무 뭉치는데?
아, 밑에 걸 부셔야지, 용태야.
있습니다.
왜 위에 걸
네.
자, probe 껴 있어요.
부셔?
근데 저 zealot 살아남아가면 윤용태도 기분
어?
어?
나쁘지 않거든요.
잠깐만,
자, 일단은 zealot은 뭐
이러면서 민영 이십이.
지금 이거는 대응이 안 좋았는데?
피해를 생각보다 많이는 못 줬지만 어쨌든
용태가?
야, 용태 지금 상대 위치도 모르지 않아?
지금 pylon rush와 함께 상대 피해를
네, 몰라요.
위치도 몰라요 지금.
받고 오히려 상대방보다 더 빠르게
몰라요, 몰라요.
그렇죠.
게이트를 짓겠습니다.
이거는 용태가 방금 대응이 안 좋았어.
게이트 가는 윤용태.
방금 probe 저렇게 무빙 안 쳐도 되고.
아, 지금 강민 선수가 이게 지금 자원 피해를 굉장히 많이 보는 상황이거든요.
어? 열 시가 강, 민희 형이라고? 자막 잘못됐다고?
네.
진짜야?
그렇다는데요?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아이, 그래, 그래야지.
마이크가 살짝 지직거린다네요.
당연히 그래야지.
자,
아, 열 시가 민희 형이야?
아 진짜야?
그 이해를 한번 뺐다가
자막
아이, 그치. 이렇게
하던지
잘못됐다는데요?
돼야지.
아니면 그 밖에서 한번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
하던지.
네.
그래, 어쩐지 이상하긴 했어.
아, 열 시가 민희 형이야?
용태가 왜 이러지? 막 이러, 이러니까
이러면서
야 뭐냐 이거, 무슨 식스센스 반전 영화야?
그렇게 나도.
잠시만요. 방금
어, 야, 지금 민희 형 자기 probe
야,
자기 probe를 잡은 건가요?
때려 죽인 거 아니야?
아, 깜짝 놀랐네.
저희 probe 잡았나요?
어쩐지 zealot 살려오는 게 용태네.
아니, 방금 probe가 터졌거든요.
아니 나 놀랬어 진짜.
아이.
농담 아니고 대응 보고 놀랬다니까.
나도 지금, 어, 야, 용태 왜 이러지? 미친 건가? 나 이 생각하고 있었지.
그렇다면 지금 강민 선수가 실수로 어택템을 잡, 어택을 잡은 건데
왜 저래? 판단 왜 저래? 이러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네.
어, 야, 미친 것까지 나왔다고요?
자기 probe를 한 마리
아니,
홀리
걸로 간 거거든요.
아까 이제 우리 팀이
쉣.
아, 자, 그러면 쓰리 게이트,
그런 말을 못하고, 야,
와,
four gate, 그렇죠.
쟤 누구냐?
four gate
야 four gate four gate four gate야 four gate.
승부 이런 식으로 가야죠.
아,
준비를 했었던 건데,
내가
바뀌었네요.
지금 윤용태 쓰리 게이트
얘기했잖아. 민이
자, 잠이 바,
갔거든요. 와, 아, two gate로
에라 모르겠다. 삼 게이트 이런 거 자주 한다고.
자막이 다시
토스.
나한테 한 거 아니야, 저
바뀌었네요.
자,
바지택에서.
용태가 다섯 시로 바뀌었네요, 형님들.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자, 일단은 지금
홀리 쉣.
아니 이게 왜냐면은 저런 대응은 원래 잘 안 한단 말이야 진짜로.
강민 선수는 확실하게 승부를 보여줍니다. 사 게이트 dragoon 뽕 뽑기. 보통
그러니까.
야, 근데 이거
예,
사 뽕은 잘 안 하거든요.
한 방 있다, 민이 형.
삼 뽕은 잘
한 방 있죠.
두 게이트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래도.
하는데 보통 사 뽕은 잘 안 해요.
사뽕
무섭다.
그렇죠.
디없다. 어, 사뽕
사 뽕은 D가 없어요.
한 방 있어요?
디업.
삼 뽕은 D가 있는데 사
네, 삼뽕
zealot,
뽕은 D가
디 일,
zealot 살려와도 한 방 없는 거
없습니다.
사뽕 디업.
아니에요?
어?
아니야, 있어.
완벽하게 이거는 진짜 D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건데,
그렇죠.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사 뽕은 all dragoon을 찍기 힘들어서 이거는 zealot까지 찍어서 그냥 아예 뭐라고
어, 사 게이트? 어?
그러니까 민이 형이 이런 에라
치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거 정찰 안 주면서
모르겠다 이런 시리즈를 좀 하더라고.
어, 이게 차오크로스는 드라 숫자
이게 two gate로 한번 찌르는 이제 빌드인데,
이제
차이가
찌르면서 상대 dragoon
용태가
어느 정도 세기
수를
dragoon 숫자 보고 눈치
때문에.
보면서 이게
네,
까고 바로 리버 뽑아야지.
쓰리 게이트인지 four gate인지 보겠죠.
음 이거 한번 찔러보면은 근데 간 나와서 용태가 대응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오 dragoon 일 zealot 가는데 분명히 지금 컨트롤 잘못하면 싸움 분명히 터지거든요.
간이 나올 텐데 한번 찔러보면.
싸우고 나면은 이제 후속 dragoon 네 개씩 나오는 거 보면 용태가
dragoon들이 언제 나오느냐 이게
그렇죠.
알겠지.
중요할 수가 있고요.
그쵸?
자, 그렇죠. 좀 이렇게 부채꼴로 약간 부채꼴로.
이게 사 게이트 유닛이 나오기 전에는 용태가 먼저 싸워서 이길 수 있거든.
부채꼴로 해야 돼. 부채꼴로. 부채꼴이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이 게이트였기 때문에 컨트롤 잘해주면은 원질로 밀고.
그렇죠. 일단 일 대 일 던지면서 dragoon 들어가면요.
그치.
어, 먼저 가면 돼, 먼저 가면
이거 먼저
지금 이길 수 있어.
안 되죠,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이길 수 있어.
뒤로 빼야죠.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 선빵, 선빵, 선빵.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근데 이
그렇지.
선빵 맞으면 안 돼요.
빼야죠.
싸움에서 민영이
그렇죠.
자,
빼야 됩니다.
dragoon 다 꼬라 박으면은
일단은 한 대만, 한 대, 한 대. 아, 자, 이 정도까지 괜찮고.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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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용태가 무조건
그렇죠.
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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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해야죠.
이기는 거지. 근데 민영 꼬라박, 어, 아, 잠깐 용태 이제
자, 이거
아니죠.
빼야 되는데.
후속 dragoon 오거든요.
그렇죠. 사자.
유인, 유인,
어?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이거 결혼해. 가장, 가장인, 가장.
오케이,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아테.
용태가 이제
하나밖에 안
아대, 아대.
이죠.
알 거야.
뺐어.
사뽕이죠.
이제 바로 리버
이제 알, 이제 알겠지, 이제 알겠지.
쭉 가야죠. 쭉 당겨야 쭉 당기면서.
사뽕
근데
용태도 이제 알
느꼈거든요, 이제.
사뽕이에요.
거야.
사뽕 땡이에요.
오케이, 리버 바로 가야 돼. 리버 바로 가야 돼.
예, 마리
리버.
알 수밖에 없다.
추가가 됐거든요.
숫자가 너무
리버 바로 가야 돼.
그리고 아직도
차이니까.
어?
서포트 베이 안 올라갔어요.
어, 리버 없어?
자, probe 뒤에서
야, 뭐냐?
네, probe 뒤에서.
괜찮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리가리 쳐야죠.
같이 먹게. 야, 설마 민영이 저 입구에다 pylon
와리가리 쳐야죠.
probe로
아,
짓는 거 아니야?
zealot.
자, 그리고 쭉 당기면서.
근데 추가 dragoon 나오잖아, 형님.
Probe로 pylon을 기기 막기, 막기.
야, 근데 왜 리버?
그렇죠. 막을 수 있어요.
막기.
막을 수 있어요.
아, 네.
아, 근데 이거 못했어요, 일단.
추가 dragoon.
그냥 그래도 지금 dragoon 차.
자, 사뽕의 힘.
어?
예.
사뽕.
야, 싸우려면 안 돼!
자, dragoon 차 차이 많아요.
아, 용태, 용태가 지금 일자로
자, 아,
야, 싸우려고 하네?
빼서 싸울 것 같은데?
이제 둘, 넷, 여섯, 여덟 마리고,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아, 민영 빼네.
일단 팔 대 팔인데, 이렇게 되면 윤용태 선수가 유리한 게,
네.
pylon 맡기셨나, 민이 형?
이뽕에서 dragoon을 두 개씩 맞추면서, 그렇죠. 리버도 뽑을 수 있거든요.
몰라.
아, 이러면, probe는 지금 강민 선수 probe는 거의 없을 거란
바로 나오죠, 바로 나오죠.
어, 이거 사,
말입니다.
아니, 아니,
어, dragoon 네 마리
아, 많이
잠깐만, 이거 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추가된 타이밍이 빡센데?
쉬었어요.
아니죠.
이게 사뽕은 D가 없거든요.
아니야, 좁은 길목에서 올라와야 돼가지고 센터
다시 한번
근데
막아서.
말하지만.
어차피
네.
벌써 지금 열 마리거든요.
dragoon이 들어오는 숫자는 한계가 있어서 여기서 막을 수 있어. 이 정도
강민 선수 열두
마음이
숫자면은.
마리예요.
아, 업조로 봐, 봐.
사실 dragoon처럼 원거리 유닛은 십 대 십이로 쐈을 때 자리 먼저
어, 이거 안 밀려.
어차피 안쪽으로 들어와서 싸우는 dragoon 숫자는 한계가 있어.
잡는 이거거든요.
자, 이래서 초반에
Dragoon.
그래서 들어오면서 한두 개 죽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리버 나와서 막힐 거야,
차라리 좀 확실하게 배제를 하고 그냥
그쵸, 그쵸.
생각해요.
불러가고 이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용태가 저거 보자마자 지금 리버 찍었기 때문에 싸우다 보면 리버 엉금엉금 기어 나와.
자, 이 리버도 나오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제 곧 리버도 나옵니다. 사뽕으로 할 게 없어요, 지금.
zealot 한 마리 충, 어, 추가도 해줬고.
정말 윤용태는 안전하게 했거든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 아무것도 못하고 한 개
아, 먼저 먼저 아무것도
그렇지.
잡히잖아요.
아, 앞에서 몇 대 맞으니까.
아, 아, 강민 형이 지금
용태가 만약에
빨피 많아.
아쉽습니다. 이게
멀티 했으면 모를까 멀티 안
아, 이게
지금.
해가지고.
사뽕인데 사뽕인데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지 않았고.
이거 올인이야. 미니 형은 아예 probe 안 보고 올인이야.
지금 이거 거의 그냥, 아,
그냥 막히면 그- 어어어 왜? 왜 나가?
어, 근데 지금 윤용태 개인이 나가면 안 되거든요.
아니, 지금 이거는
네.
리버 나오나 본데?
나가도
zealot, zealot 한 마리,
뒤에.
아, 근데 강민
한 아무것도
오케이, zealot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못해요.
어차피 막히긴 막힌다.
컨트롤 컨트롤이 좀 이상한데요, 강민 선수도.
아,
어, 리버 나왔어, 리버 나왔어.
리버 나왔네.
리버도
네.
막았어, 막았어.
나오거든요.
오케이.
리버 한 대, 리버 한 대, 뽕!
Reaver scarab 빵.
멍, 멍, 아, 이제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그렇지.
이거 못
후속 dragoon 믿고
오케이.
이기죠.
용태야, 용태야.
싸웠는데 리버 나오면서
게임세.
Reaver scarab, Reaver scarab, reaver follow
아, 결국엔 리버의 힘.
아,
라이살리.
먼저 다 잡히는 감이 이거 막히면
가자
끝났어.
오케이.
미래는 없습니다.
와, 이거.
용태야, 용태야.
와, 만약 이거 근데 반대로 알고 봤다면은
너무나 좀
지지 나와야죠.
진짜 홀로 쉐실 뻔했네.
뻔하지 않았었나?
네, 지지 나와야죠.
와, 알, 알았어, 다행이네.
너무나 좀 뻔한 느낌이 없잖아 있었긴
와.
롱태 라이다.
했는데.
아, 이거는 진짜 사뽕 치고는
라이다!
민영 나가자.
타이밍이 조금 안
나와 아지틱이 떠오를 거야
네.
좋았어요.
이러면은.
그 초반에 빠르게 정찰
어?
아.
들어오면서 zealot에 흔들렸었던
<laughs>
뭐 이런 것들도
<laughs>
네.
있었다고 시작했고
이겼다.
예.
지지를 선언하는 강민 선수.
오조다리 지렸다리.
아.
아,
야,
이겼다.
윤용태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사실은 첫 번째 경기 예견은 어, 결과가 이렇다고 했는데
용태야, 이 킬 가자! 다음 누구야? 아, 형님들이
싸다 싸.
이렇게 또 그대로 김경모 선수 방에
힘들어하는 맵 들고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가가지고 이
네.
상관없어,
아무리 제가
팬들한테 이
토스전이라.
그하더라도.
판 지면 백금에서 기뉴다가 방출한대요.
무조건 잡는다 마인드긴 한데, 어차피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laughs>
저그전 상관이 없거든요, 그게.
어그로 끌리시면 안 돼요.
네.
저는 그냥 이제 아재리그 팀에서 얘기를
그러니까 어디 맵 나갈래, 만약에?
원래는 아지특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한 건데 어, 저런
네.
저그전?
사람들 너무 많네요.
예.
자, 경기 시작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괜찮죠, 형님들. 상관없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뭐 크게 상관없지.
자, 일단은 김경모 선수는 세 시.
아니면 라오발?
와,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봤을
어, 야, 라오발도 괜찮다.
네, 라오발 어차피 이인용이고.
때는 프로토스가 세 시 나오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
어, 라오발 괜찮네.
제일 개방형이라서.
어. 아, 그렇죠. 밑에랑 위쪽으로 올 수 있는 길 자체가.
네, 제일
라오발이 괜찮네 생각해보니까.
예.
개방형이라서. 근데 이
나와 바로.
유엔 매너남님 열 개 사랑해.
부분에서는 토스가 그나마 좀 희망이 있어요.
어, 근데 사실 이 자리면 더블 넥서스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탈세 위복 인정받아 감빵 일 년 살다 갓 나온 네이마르.
왜냐면 밑으로 돌아가는 길 자체가 좀 멀지 않습니까?
라오발, 내,
매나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 근데 좀 돌아갈 수도 있고. 아, 지금 아무튼 한번 보도록 할. 어, 전체, 설마
더블러네?
어, 더블네?
pylon이거든요?
네, 여기가 더블 넥도 가능은 한데
심시티 연습해왔나 본데.
어,
심시티 연습을 했다고?
캐논을 굉장히 많이 박아야 돼요.
용태,
상대방이 풀가스 빌드로 발업 빌드를 쓴다.
이거는 이제
예.
캐논 세 개 박고 시작해야 되거든요.
히드라를 꼬시는 느낌인데, 그럼.
와.
뭐 이제 그런 것들이 토스가 어려운 부분인데,
약간 히드라 꼬셔놓고 노커 다크, 아니, 노커 발질 이런 거 하려나?
거의 그러면 그렇게 치면 삼 인용 블루스톰이네요.
그치, 그런 걸로 막을 수 있지.
블루스톰도 아까 굉장히 캐논 많이 받고 시작하지
그치, 대응할 수 있지.
그 블루스톰에 비해서 더 어려운 것은 블루스톰은 probe로 상대방
않습니까? 네.
여기
저글링을 좀 늦추면서
아, 그렇죠.
러시아어로 초반 땡히드라만 조심하면은 토스 나쁠 거 없어요.
넥서스를 먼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맵에도 그것도 안 돼요.
예, 그쵸.
아,
음,
저가 좀 무서워서 그러지.
예, 그러다 보니까 김경모
저글링이라.
오히려 저그가 스타팅 멀티 먹고 운영이 힘들기
선수도 약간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노릴 수
맞지.
때문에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죠.
일단은 오버풀 시작, 정찰 한 번 해야 되는 김경모.
오히려 괜찮거든요. 싸우기도 토스가 나쁘지 않고
어, 일단 김경모 선수 입장에서는, 아, 윤용태 입장에서는 아까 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one search는 굉장히 좋아요.
게이트 늘리고 늦은 트리플 하면서 언덕거 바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한 방에 봤죠.
오늘
토스도 나쁘고, 그리고 one search.
오케이, one
원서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근데
search 좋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통 토스들이 연습 안 해오면은 더블 안 해요.
자, probe가 계속 못하게 툭툭 쳐주면서 마땅히 해주고 있는 김경모 선수고요.
못 해요.
앞마당으로 들어나갔는데 아직은 지금은 뭐 돈이 안 되고 상대방이 혹시라도, 혹시라도 모를 본진 게이트
그치, 심시티 연습이 완벽하지
그렇죠.
어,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않으면 솔직히 더블하기 좀 짜, 짜증나지.
아, 그러니까 김경모 선수가 토스를 안정적으로 잘하는 이유가 이런
이거는 땡렉 할 것 같은데요. 땡렉 십일렉 십일
땡렉?
거예요.
십일 십일렉 십일 포지.
배제를 안 합니다.
땡렉 안 되는데 이메?
사실 이럴 때 그냥 바로 앞마당을 가져갈 수도
땡렉 위험해.
이메 땡렉이 안
있는데
안 되나? 안 하네, 안 하, 아,
돼.
드론으로 또 서치를 한번 더 가지 않습니까?
포지다, 포지다.
그러니까 상대방 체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땡렉
욕심 안 낸다.
움직임 저런 드론 한 마리 움직임
하다 죽어.
아, 무서워요, 은근히?
자체가 이 선수의 토스전의 안정감을 좀 나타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드론 서치 간다.
이게 확실하게
야, 오버 가고 나서 드론 서치
유엔 매너남님 열 개
진짜 이 맵에서
가져갔어.
근데
사랑해.
이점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사실 십이
원래 어차피
발롬로드 못 받아
앞마당
드론 아홉
빡쳐서
하면 토스가 할 게
마리여가지고 가는
면도 안하고
없거든요.
적은 있어요.
시상식 간
저도 가긴
어,
네이마르.
해요.
근데
<laughs>
그냥 저거야.
이게 다행히도 상대방이 또 pylon 서치,
본진 플레이 하나 안 하나 그거
예, 맞아요, 맞아요.
본진 이 게이트가 아니었고
속 편하게 하려고.
그렇죠.
그것들을 한 판단이 좀 굉장히 괜찮다.
매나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심시티 보세요. 이게 심시티가 와, 이거 토스
아, 심시티 연구했나보다, 용태.
어.
심시티가 이게 실화입니까?
딱 저거야. 밑에 캐논, 그리고 위에 캐논, 또 그 위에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죠, 윤용태 선수?
여기 게이트 짓고 캐논 짓고, 근데
게이트 딱 막아버리려고 아예.
아,
여기 만약 히드라 이쪽으로
그렇죠.
그럼
와가지고
밑으로 오면요.
게이트 위쪽으로는 dragoon까지 지나가지거든.
이거를 또 못 막기 때문에 여기 또 캐논을 지어야 되거든요.
연습해봤거든.
히드라를 뽑기만 해도 캐논
음,
근데 용태 probe 워낙 잘 돌리기 때문에 안 잡힐
최소한 다섯 개는 지어야 돼요.
그치.
거예요. 히드라, 히드라까지 투링만 뽑으면은 히드라 걸립니다.
야, 이 맵에서 예전에 어, 게임을 했었던 후기로
아니면은 삼
게이트를 포지 위에 딱 붙여줘도 저 위에 dragoon까지 지나가줘요.
했었던 뭐 이런 박정희 선수라든가 어, 정말 대단했다
제가 해봐서 알아요.
어,
라는 생각이 들지
야, 좋다.
그때도 근데 더블 넥서스를 했나요?
않습니까? 그때는 더블 거의 안 할 때였죠.
어, 뭔가 초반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지금?
어, 그때는 사실 본진에 one gate 코어 올리고 stargate 위에 쓰리 게이트 해가지고 발업 zealot 하면서 앞마당 먹고 하지
빠른 가스. 트위치 빠른 가스.
투해치.
않았습니까?
그렇죠. 막 발업 zealot 위주로 좀 플레이를
아, 그렇죠.
빠른 가스. 근데 probe 살아있죠?
했던 때였고, 어, 자, 저글링.
어, 야!
거기 들어갈 수도 없겠네요.
아니, 막았다. 딱 막았다.
와!
와.
어, 잘 뺐고 양 선수, 양 선수 잘 막아주고 잘 뺐어요.
저기 지금 probe 서 있는 위치 있죠?
유엔
일단은.
저기에 dragoon까지
그렇죠.
매너남님 열 개 사랑해.
지나가요.
어차피 윤용태 선수도 저글링 숫자 봤으니까 일단은 캐논 하나만 지기
연구회원 느낌 조금 더 지켜봅시다.
다시 한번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매나님.
때문에 이 심시티가 굉장히 불안하죠.
이게 저글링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되게 많거든요.
저기 드라군까지 지나가요.
어서오세요.
예.
이게 진짜 심시티가 너무 중요한 게 요새 저그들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이런 걸
생히드라 하면은
쓰리 hatchery.
어떻게 이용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zealot 타겠지 생각을 좀 해봐라.
일단은 김 선수 무난하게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약간 ling 올인일 수도 있는 게,
근데 지금 분위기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개까지 찍은 거
가스를 삼 hatchery 짓기 전에 빠르게 지어서
느낌이.
보면은 용태급이면 의심합니다.
이게 상대방 앞마당 캐논 숫자나 이런 거 보고 있고 캐논 위치가 ling
아, 이거 딱 각 나온다.
저거 온일 온일이
올인하고 싶거든요? 아, 일단 드론 히드라를
얘 선발 이후에 히드라
두 개인 건 아니다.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올인 같은데요. 저글링 히드라 올인.
아니면 그냥 김동환 선수는 이
선발 이후에
오, 예.
마인드일 수도 있어요. 그냥 무난하게 하면 내가 이긴다라는 생각일 수도 있거든요.
살인까지 봤지? 이걸 선발하고
올인할 수도 있어 진짜로.
근데 좀 유리한 이 맵에서의 이점을 가져가려면 압박 플레이를 하는 게 사실 또 좋긴 하거든요.
저글링 발업 이후에 히드라.
그렇죠. 왜냐면 유리한 맵을 본인이 선택했기 때문에 유리하게 끌고 가야
프로토스가
아 근데 근데 초반
돼요.
예, one gate에서 지금 어, one cannon에서 째고 있기
분위기는 지금 나쁘지 않아 용태가.
용태가 정찰을 한번 해야 돼.
때문에
근데 이거 지금 말이 안 되거든요.
one zealot 찌르기 하면서.
지금 이
아, 이거
근데 probe가
타이밍에 one cannon 저그
저글링 발업
죽었나
입장에서 진짜 열받을
이후에
용태가?
텐데.
이거 히드라
네,
죽었어.
히덴이에요, 히덴. 저글링 선발업 이후 히덴.
어, 지금 굉장히 또
이거 ling
저 딜, 돌이 probe를 봐야
경황된 어조로 대답을 하셨고요.
이거 ling 올인 가면은
야 이거 설마 이거 선발업
되는데 제발.
끝나죠.
끝나죠. 이미 끝났죠.
올인이야?
예, 선발업 히드라 올인 같아요 이거.
이거는 끝났어요 이미. 왜냐면 probe가 서치가 안 돼 있었거든요.
히드라 저 히덴 올라가겠다.
지금 이거 김경모가 이게 약간
제발.
용태 밑으로 probe 빠졌는데
아 이것도 역시 히드라 가는데 살짝 고민을 한 게, 아 이거 ling
근데 경모가 요즘 이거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올인할까 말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유엔
아, 원래 형 이렇게
했어요. overlord
매너남님 열 개
고마워.
계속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랑해.
캐논 위치가
이거 왜냐 아까 전에
무난하게 더블
아, probe를 볼 것
그 ling
찍고
같은데 돌리네요.
추가 찍었다가 십이
초반적을 안 휘둘리면
경모가 저 체크 못했거든요.
링 정도 됐을 때 들어갔으면 게임 끝났거든요.
분위기 괜찮은 거
제발.
이거 진짜로.
아닙니까?
네.
제발.
아니면 십 링에서 들어갔어도 게임 끝났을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일단 이 부분은.
아 이거 소리를
일단 지금 뭐 저글링으로
자, 여기 들어가지고 여기
공격 이거 뭐야?
휘두를 것 같진 않고 히드라가 갈 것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돌아서 봤기
같거든요.
돌아줘가지고
때문에 그렇죠.
예.
세 방향으로 여기도 지금 probe 한 세 기가 서 있어야 되는데, 야 일단은
아, 이거 불안한데. 봐야 되는데.
앞마당에서 larva에서 뭐 나오는지만 딱 보면 되는데.
윤용태 과감하게 살짝 배제를 했어요. 이게 probe 빨리 잡힌
아, 이거 의심도 못할 것,
아
야, 본인이 지금
상황에서.
저글링 나오고 봤어 봤어 봤어.
계속 드론만 찍고 있는 거 이미
아, 근데 이게,
히드라 봤어요?
보여줬고요.
아 저글링
네, 야 선아둔 선아둔
아니, 히드라 못 봤는데, 이게
나오는 거 봤다고. 이러면
봤죠?
저글링,
two cannon 치겠지.
overlord로?
two cannon 삼 cannon
아, 의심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아둔 타이밍 보면은 저그저들은 알거든요.
치겠지. 네.
다행인 건 corsair 안
이거 dragoon 한 마리만 나오면 좋은데.
아둔을 아직까지 못 보고
돌렸다. 아, 그건 다행인데, 그건
<clears throat>
살았나요?
다행인데.
probe 나오는 거 봤고 상식적으로 지금 overlord가 빠져야 되는데
이게 살짝 보였을 겁니다.
일단 제가 지금 김경호 선수 방향을 보는
overlord가 안 빠지잖아.
그쵸 그치.
중인데
네,
overlord 안 빠지면 눈치챌 수
아둔을 못
안 보였나요?
있지.
본 것 같아요.
아 까야지.
자,
캐논 제발.
아, 지금 아직 못 봤죠?
아직 못 봤어요 이거.
아, 눈치 못 챌 것 같은데.
이게 이거 아둔을 봤다면 좋은 게
못 보고 빼나요 설마?
아, 캐논 지금 두 개 더 올려야 되는데, 막으려면.
히드라로 좀 강력하게 몰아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아둔이면 바로 zealot이 나오기 때문에.
네.
잠만 이거 어 이거 overlord 땄다.
아 근데 지금 저거가 상황이 저는 안 좋아 보이거든요 오히려.
overlord 땄다. overlord 땄다.
음, 뭐라고요? 어, <laughs> 손을 흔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손을 흔들길래 옆에 피디가 예, 뭐, 막
아 잠시 아무리 주...
저거
이러길래 춤추는 줄
아 예.
막히면은
알았어요.
어서오세요.
아 전 열한 개가 터진 줄 알았어요.
예,
히드라
Overlord 땄어. Overlord 땄어.
뭐 암호를
두 개
Overlord 한 마리 땄어.
맨날 자꾸
있는데.
어
옆에서 그냥 말을
아, 저 크다.
예.
이러면 꼬이지 적어도.
하면 되는데 자꾸 막 암호를 줘요 이렇게.
예, 예.
이거 저글링 히드라 올인이다.
아, 저글링 와가지고 어 바로
이거 올인이야.
예, 저글링 히드라 올인이에요. 히드라 조금 뽑고, 히드라 한 일곱 개?
아, 그러니까 이게 역시 히드라 된 타임이 약간 느렸어요.
아, 근데 이거 캐논이 있어야 되는데.
저글링 발업을 했던 거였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투 캐논 두 개 짓고요.
이러면은 용태가 일단 사zealot 나오잖아.
일단 히드라, 히드라 보내고 있는 김경모 선수.
이거 저글링 히드라 올인인데 발업 zealot만 되면 무조건 막는데.
아, 근데 캐논 위치가 너무 노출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심시티가 근데 이게 개방돼 있어가지고.
이거 계속해서 병력 찍어서 압박
아니 근데 이거 포토 캐논 하나 더 박아야 되지 않나?
예, 있어야 두
들어가면
지금은
개로 빡셀 것
아 근데 윤용태 선수 지금
괜찮아.
같은데.
포지 공업도 안
히드라만 빨리
근데 다행히
돌리고요.
보면 돼.
오버로드 하나
two
히드라만.
잡은 거. 어,
gate에서 지금
어 맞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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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계속해서
맞아.
봤어 봤어 히드라 봤어.
찍고 있는데, 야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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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이거 저그 병력이 굉장히 강력하고요.
윤용태 선수 빌드 애매하거든요.
자, 아래쪽으로 돌아서 가스 때리죠,
야 아니 히드라 많다.
왕대 그나마
저 소금만든 히드라야.
이거?
아니 이거 빌드
다행인 건 corsair 안
예.
애매한 게 왜 공업 포지를 안 했나요,
올렸다는 거. 그거 하나인데.
근데 히드라 아직
공업을?
자, 이게 좀 빠른 타이밍에 최대한 아둔을
사업은 안 됐어. 사업은.
사업 이제 될, 이제 곧 될 거예요.
올려서 빠르게 발업 zealot을 모으겠다는 생각이었고요.
어. 이게 왜냐면 공업 안 된 zealot은 사실
야, 근데 히드라 많다.
압박!
저글링은 밥이거든요.
야, 간다. probe 나와야 되는데?
자, 근데 히드라 너무 들어갔어요. 자, 저글링 컨트롤 안 하냐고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빼줘. 이거 그냥 살짝 압박만 주고
침착하다, 침착하다,
제발 포토캐논만 살리자.
뺀다는 생각했어요. zealot을 줄인다는 생각했어요.
침착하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막았네.
자, 네.
김경모는 zealot만 다치게 하면
아까 overlord
침착해,
돼요.
잡혀가지고 후속이 안
침착하다.
다치게
오네.
자,
하면.
와, overlord
김경모도 지금 저글링
어,
하나 잡는 거
바로까지 찍은
overlord
컸다.
상황. 이거 여기에서
잡혀가지고 후속이 안 와, 지금 경모가.
야, 포토캐논 살려야 돼.
확실하게 피해 못 주면 김경모도 약간 좀
포토캐논 살려야 돼.
오케이, 후속.
체제가
이제 막았다.
포토캐논 살려야 돼.
애매하거든요.
어,
오케이, 바로 됐다!
바로 됐네.
일단 캐논 사정거리 좋아요.
나이스.
막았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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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오케이.
아까 그 overlord 하나 잡힌 게 존나 컸네.
자, 지금 김경모 선수
후속 안 와가지고.
와, overlord 하나
올인인데 이게 사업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그거 컸어.
이겼다.
먹을
오버로 잡은 거 졸라 컸어.
이거는 저거 뒤 없다.
가스는 제가 봤을 때는 없고, 이거 히드라
무조건 들어간다.
저거 뒤 없어. 저거 뒤 없다. 저거 뒤 없다. 뒤 없다.
저글링들이 좀 잘 싸워야 될 것
저거 뒤
용태 지금
같습니다.
없어.
아, 윤용태 이거 zealot 빼는데 이거 이게 어떤 판단이
삼 게이트 발질이야. 이거 막았어, 용태. 삼 게이트
이겼다, 이겼다,
될지는
발질이다.
이겼다. corsair 안 간 게 진짜 다행이다.
지켜봐야 돼요 지금.
zealot 돌렸죠.
와, 바로 찍었다.
야, 잠깐만.
다크 나오나요?
용태 뭐냐?
자, 이게 근데
어?
야, 유닛 돌린다?
아,
괜히 zealot
뭐야?
어?
돌렸다가 괜히
다크로 잡겠다는
그렇죠.
이거 그 서로 기지 바꾸게 되면
거고? 다크 아닌데, 이거?
어?
근데 돌리는 거 괜찮아 보이는데요?
불리해질 수 있거든요. overlord도 지금 있어요. overlord 가고 있어요.
야, 이거
Dark Templar
자, 이거
앞마당으로 가야 돼놓고 돌린
생각해서.
zealot 돌린 거
예,
zealot들이.
보는 순간 달려들 거예요, 김경모는.
앞마당으로 가겠죠?
어?
자, 들어가야죠, 김경모. 바로 들어가야죠.
바로 들어가죠, 이거는.
바로 들어가야죠.
김경모, 그렇죠.
캐논 다섯 개.
바로 들어가죠.
이거 probe 나와야 돼.
자, 이건 기다릴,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Probe 나와야 돼. 용태 probe 나와야 돼.
김경모 뭐 하나 컨트롤해야죠, 그렇죠.
컨트롤. 자, 어택.
Probe 나와야 돼.
히드라 사기거든요, 이럴 때는.
어, 야, 용태야, 이거 지금
자, 이거 zealot 괜히 빠졌다가
어?
zealot 돌아오고 뭐야, 이거 뭐해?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죠?
야, 뭐해?
예?
돌아, 야,
어?
히드라 싸웠어.
돌아와야지. 아.
아, 아니, 침 몇 번 뱉으면 불이 나요, 지금.
예?
이거 끝났죠, 지금 이렇게 되면. 그렇죠. 옆에서 됐나 짭실하게 붙어가지고 침만 때리거든요.
야, 뭐야?
이렇게 되면 입구에서 내려나오는 zealot은
아, 뭐야,
그렇죠, 바로 zealot 앞마당
이미 열 대 정도 침을
zealot, 야.
그냥 막는 건데 왜?
맞고 시작합니다.
zealot 괜히 나갔다가,
아, 아니.
야, zealot.
아니야, 이게 이겼다, 이거 이겼다.
와, 지금 장마철인데
아, 그러면 확실하게 그냥
아,
습한 공기만
털지.
용태 게이트 몇 개야?
맞고 돌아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왜
예.
본진 네 개?
비만 쳐맞고 집으로 도망갔는데 집에 물이
게이트 세 개.
공업 안 된 것
생각하고
지금 용태
같은데,
집에 와서도 비를 쳐맞아야 돼, 지금.
게이트 세 개밖에 안 되는데?
보시면
다템 안 나와, 다템,
아,
침을 계속
예.
용태 다템?
뱉거든요.
지금 계속 침이
공업 없을 것 같은데?
어?
장마처럼 침을 뱉고 있어요.
아, 날씨처럼 우울하네요, 진짜.
예.
아,
말 그대로
와.
지금 경모가 앞마당에 sunken 지은 것 같은데, 발질 돌리기 때문에?
우울해지는 상황. 아, 그래도 지금 zealot 다시 돌아와서 걷어내고는
그렇죠.
그러면은 돈 안 맞잖아.
있고요. Dark Templar 한 기를 찍어서 돌려서 뭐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까지는
안, 안 만들었는데요?
아,
만들어놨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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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그래도 일단 윤용태가 zealot 돌린 것 때문에 스노우볼이 굴려가지고
아, 이거 뭐야?
어?
히드라 추가가 못와가지고 게임이 끝나진 않았고요.
게임 왜 이래? 아, 공업 안 됐는데. probe가
자,
다크템플 일단
없어요.
이거 dark,
나왔어요.
다크가 나왔다.
dark 한 기가 변수고요.
그렇죠.
야, overlord 있잖아.
자,
아, 또 overlord. 언제나 그랬듯이 overlord 바로 뛰어오고요.
아!
다크템플 수상하는 거 보고 김경모 센스 있으면 한 개만
자,
오케이, 다크 하나 싸는 거 컸다.
깨고 뒤로 살짝 빠지면서 뒤로 살짝
야!
오, 병력 없다.
빼지면서 어, 나 overlord
어,
어, overlord.
zealot 와야겠다.
없어, overlord 없어,
없어, 없어.
zealot
어,
overlord 없어.
있는데?
아하, 있지로?
있지롱 대가리
에?
오케이!
잭백백백 아무것도 다크만
<laughs> 아,
다크만 보내고, 다크만 보내고
안 돼!
아,
zealot 와라.
아, 못 잡았네요.
아,
아,
야!
예.
아쉽네요.
아, 근데 지금 zealot
다크만 가, 다크만 가,
자, 그렇죠.
돌아와요, zealot 돌아와요.
다크만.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예, 공업 zealot이
자,
막았어, 막았어,
아니어가지고.
예,
막았어, 막았어.
자, 이거
와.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막아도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닌데?
zealot이 힘이 약간 떨어집니다. 공업을 안 돌렸다는 거. 시작할 때 이, 어, 그, 기누다 해설이 말씀해주셨듯이
아, 저 dark templar 본진 한 마리 들어갈 것 같아, 느낌이.
그렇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공업을 안 한 게 좀 아쉬웠다 라는 말씀하셨는데, 네.
아니 근데 진짜 zealot을 공업을 안 하고 저그전을 쓴다.
아, 근데 알고 있네. 아.
그럼 진짜 쓰레기 유닛이에요.
네. 네.
아, 공업이 안 돼 있어갖고, zealot이.
진짜 쓰레기 유닛입니다. 지금 근데 그 쓰레기 유닛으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윤용태 선수도
그치.
맵도 러시아워인데.
대단한데.
어!
그렇죠. 사실 포지 그 업그레이드 진짜
와.
경모 본진에 들어갈
백 백 아까운 돈이
아, 이거 너무 많은데?
건데, 하나?
아니거든요.
자, zealot, zealot으로 시선 분산.
아.
야, 다크 잡혔어!
zealot 막히고, 아무것도 zealot dark
아,
들어와서 끝났는데.
한 마리 스폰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잡혀버렸죠.
야, 이거 진짜 방금 그 다크템플러가 드론 딱 다섯 개만 쓸어줬어도 모르거든요.
네.
몰라요.
게이트 아이, 없는데요?
모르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처말, 처마, 쳐 잡힘으로써 이게 스노우볼이 이제 끝났어요.
게이트라서 버틸만 하겠다. 삼 게이트라서.
더 이상 굴릴 스노우볼이 없습니다.
삼 게이트 캐논 발전이라 맞긴 막아.
이거는.
와, 그래도
이게 만약에 공업 zealot이라 생각해보세요. 그럼 깡패 수준이거든요. 이거 지금 깡패도 아니에요.
야, 노업이다, 노업.
지금 이거, 이건 진짜 쓰레기입니다. 유닛이.
아.
히드라 오죠, 히드라 오죠. 히드라 두 부대, 히드라 두 부대, 히드라 두 부대의 파워.
아, 히드라 보세요. 야, 위에서 밑으로, 와.
와, 이거 히드라 부대들 공업도 안 된 zealot.
야, 얍실하게 딱 사거리에서만 딱 때리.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야, 너무
세 개만 남는
아.
빡센데? 히드라 너무 많다.
위치, 세 개만 남는 위치 컨트롤.
야, 아,
김경모, 김경모, 김경모.
히드라가 너무 많아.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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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상대팀의 에이스, 상대팀의 에이스를 지금
와, 이거 억지로 이렇게
퇴,
대
밀리냐?
퇴, 퇴, 퇴,
아무것도,
야, 히드라가
퇴,
아무것도.
너무 많다.
퇴.
대
와, 이거 억지로 이렇게
틀렸다.
와, 끝났죠.
밀려?
이거는 못 이깁니다.
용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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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퇴.
용태, 퇴, 용태, 용태, 퇴.
아,
아,
아.
야, 기가 막힌 지지.
지지!
아, 너무 아쉽다.
김경민.
이렇게 돼서
아, 이거를 방심하고
야,
일 대 일로
돌렸어요.
예.
아, 밸런스를 맞춰가는 팀 강민입니다.
아, 돌렸으면 그냥 확실하게 앞마당으로 그냥 가지.
아,
야, 기가.
방금, 방금 유닛 돌릴 거였으면 후속 zealot을 가-, 차라리 그냥 중간에 끊는 게 나았어. 차라리. 다섯 시 쪽 hatchery 난리 나는 생각이 아니라 돌려가지고 후속, 후속 나오는 어, 유닛들 깎아주면서 묶이게 만드는 게 더 나았어. 그랬으면 아마 막았을 건데
형님들 여기서 제가 나가는 게 맞아요? 어떻게 할까요?
어, 너 나가, 너.
당연히 네가 나가지, 석현아.
너, 나, 너 라오발 썼어.
라우바리에서 어.
아니면 형님들이 몬티홀이나 이런 괜찮은 맵 들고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몬티홀은 프로토스가 좋은 맵이 아니야.
안 좋아요, 별로?
<laughs> 석현아. <laughs> 어.
아, 그래요?
아, 정말 그런 것들이 영향이 있을지.
용태 울고 있어요?
예.
양선수 경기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바로 바로 세 번째 세트 라이드 오브 발키리즈에서 펼쳐지는 고석현 대 김경모, 김경모 대 고석현의 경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긴 없어. 여긴 없어.
자, 이번 준결승
네.
에어컨 틀어, 틀어.
굉장히 이 경기로 인해서 승패가 갈릴 수 있는 그만큼 중요한
에어컨 틀어.
가자.
경기고요.
네.
양팀 저그 에이스, 사실 저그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고베르만 가자.
음.
실력적으로도 에이스인 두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명경기가 나온과 동시에 치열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베르만 출격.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자, 아무래도 플레이오프 경기고 양팀 모두 현재 굉장히 일 승 일 승이 오늘 경기 중요한
고베르만이 몇 시야?
아직 봐야 돼요, 형. 메신저 안
그렇죠.
상황이라서 말씀하신 게 치열한 경기가 나올 것 같고요.
나왔어요.
아, 근데 자리는 고석현에게 좀
용태 지금 형 울고 있다는데요?
왜?
더 손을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음 아픈가 봐요, 지금 많이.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미네랄이 좋죠. 저거 대 저거에서는.
그렇죠. 자원을 잘 캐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일단은 고석현 선수에게 조금 음, 손을 좀
예.
용태 들어오라 해.
들어주는.
왜 안 들어와?
보통 자리가 좋게 나오면 구드론하는 선수도
용태야.
네, 죄송합니다.
십이 퍼센트라고 십이 앞마당을 하더라고요.
아, 괜찮아, 용태야.
고석현 선수 평소에 좀 공격적이지
아, 네. 아, 다 짜왔는데, 아, 이게
<laughs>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십이 퍼센트 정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zealot을 나갔으면 안 됐는데.
어.
아,
생각하십니까?
십이 풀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자리가
와, 진짜 오바였다.
어, 드론 안 그렇고 지금 그냥 이겼는데 다크만 돌리고.
좋게 나오면은 구드론도 괜찮아요. 어,
음.
그니까요. 아,
왜냐면은 이
그치.
이게 너무, 아,
상대방이
아니죠. 십이 풀이죠.
욕심내가지고.
아, 맞지. 다, 다크만 아래쪽으로 빠졌으면 끝났지.
<laughs> 저는 또 overlord 찍어버렸죠.
어,
어, 다크
<laughs>
이런
한 마리만 그냥
예,
식으로 이제
음.
예, 그렇죠.
내보내고 나머지는
그, 어, 이런 식으로 해설을
예, 예.
다 그냥
하시는군요.
아, 예, 예, 예.
어, 어,
와, 아, 근데 유닛이 너무 없길래 막, 뭔가
아니, 제가 일부러 이제 질문을 던진 타이밍이 overlord를
어,
드론 많이 좀 찍으면서 하는 줄 알았어요.
찍을까, 그 spawning을 찍을까 하는
아, overlord가 바뀌었잖아.
음.
dragoon으로
어.
타이밍이었는데, 마침 또
잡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반대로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어.
그래서 후속이 안 왔어.
이게 우리가 이제 해설 경력 육
예, 예.
어.
년인데, 어, 이제 해설할
아, 육 년인데.
와, 그것 때문에 드론 많은 줄 알고, 와.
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쌍욕 먹거든요.
예, 예. 괜찮죠?
예.
괜찮아, 용태야.
저는 제리가 아니죠?
알겠죠?
<laughs> 예.
잘했어.
예,
좋겠다.
자, 이러면서 overlord 찍고 드론 찍는 고석현 선수고요.
자, 십이 한마당보다는 십이 풀 쪽 음, 예상이 되고,
어, 이거 발키리 맵 수정한 거네요?
저는 그럼 십이 퍼센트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라.
그리고 김경모 선수가 오히려 십이
이거 미네랄 배치 수정했네.
아, 진짜?
한마당을 좀 할 수도 있어요.
아, 좀
예, 이거 수정한
예.
불리하니까, 오, 이거 지금 나가죠.
맵인데요?
드론 십이
그렇죠, 그렇죠.
어?
앞마당.
예.
맞네. 가스가 원래 미, 아래쪽에 있는데 일곱 시.
미네랄이 좀 안 모이기 때문에
오,
아, 빌드 불리해.
이런 게 약간 저그의 심리고,
아.
그렇죠.
고석현이 또 저그대저보다 자신이 있어서 변수를, 그러니까 약간 변수를 안 둬요.
야, 이거 뭐냐?
줄이, 변수를 오히려 줄이려고, 아, 너 구드론 해도, 아니면 십이 퍼센트 해도
빌드 불리하다,
야, 빌드
십이 앞마당 너
십이 앞대
개빨렸네.
다 이길 수 있어.
있어? 그렇죠.
더군다나 미네랄 잘 모아.
와.
그렇죠.
이거 빌드 상황은 일단은 고석현이 지고 들어갑니다.
이게 약간 전성기 때 박태민 선수의 마인드 아니었습니까?
아니, 석현이가 빌드 준비한 거 있다 그랬는데 그냥 개빨렸네.
항상 약간 불리하게 하면서 나 어차피 후반 운영하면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게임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수정만 준비한 것 같은데?
아니요?
아,
야, 심하게 불리한데 이러면 진짜.
저 빌드빨 많이 먹었는데요.
내 다음 사드론?
자, 빌드, 저거 대 저거 좀 빌드빨 지면 못 이깁니다.
네. 자, 이런 십이 앞마당.
<laughs> 네.
와, 야, 빡세다.
예.
자, 사드론 안 했죠?
예.
네.
<laughs> 자, 아, 그드론이었죠?
구드론, 구드론 했죠?
예.
네, 제대로, 제대로 모르죠?
깜빡했죠? 깜빡했죠?
어, 제대로 모르고 함부로 뺐죠?
자, <laughs> 자, 이러면서 앞마당을 이제
자, 자.
아하.
따라가는 고석현 선수고요.
십이 풀
네.
이렇게 되면 빌드는 확실히 김경모 선수가 이겼습니다.
가스압입니다. 십이 풀 가스압.
예.
더군다나 여기서 보는 순간에 hatchery 타이밍 보면 이제 십이 풀인 거 알고요.
아, 이러면서 lair 가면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니 딱 이건 보면 바로 알죠.
음.
네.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선lair 쪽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선lair 갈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최대한 테크 위주로 지금은 고석현 선수가 좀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치. 테크 위주로 가야지.
어, 원래는 이제 십이 앞마당 하면 그, 아, 십이, 십이 프로하고 앞마당하고 상대방 십이 앞마당이면 바로 먼저 누르지 않습니까?
lair 갈 것 같아.
보통은 바로 먼저 누르는데
네.
음, 발언 먼저 찍었네.
이게 진짜 아 근데 바로 눌렀어요.
오, 바로 눌렀어요,
야, 씨, 선lair 안, 가, 안
예, 이기는
일단은.
간다고? 이렇게 되면은 유리한 게 아예 없거든?
방향으로 가는 것은 사실 lair를 좀 빨리 가는 것도 괜찮진 않은데 선택입니다.
음.
이게 저글링 두 기로
선발링으로 뭐 털겠다 이거 같은데?
저글링으로 찌르면서 해버리면 lair
본인이 상대방을 흔들 자신이 있다.
그렇죠.
타이밍도 유리한 게 없어서 비슷해가지고, 야, 이러면은 저글링으로 피해 못 주면은
아니면은 어 그게 이제 자신이 없고 테크 위주로 가겠다 라면 배짱인데
방어 쪽으로 하면서
불리해지는데 진짜.
일단 좀 흔드는 쪽으로 피지컬 싸움으로 가고 있어요.
테크라도 빨라야 되는데.
이거 발업 될 때 뭐 링 생각이 같은데요?
자, 고석현의 저글링 두 기가 오고 있고 김경모 지금 저글링 꽉 맞춰서 뽑았고요.
어, 아니 근데 이게 이 랭 쌩까기가 이 맵이 그렇게 쉬운 맵은 아니거든.
항상 흔드는 쪽이 좀 쫓기는 쪽이긴 해요.
사실상 본진에서 나오는 쪽이 가까워서 언덕이랑.
왜냐면 지금 불리하기 때문에 저글링을 어떻게든 넣어가지고 괴롭히면 줘야 되고.
어? 하나라도?
어!
어?
어, 이거 지금
어?
아, 안 잡혔다.
자기가 자기한테 지금
아니 지금 정신
어?
오, 형, 형,
차려야죠?
자, 근데
형, 뭐예요?
야야야야야!
괴롭히면 아무, 어우, 자기도 좋았어.
어, 깜짝 놀랐다.
근데 방금 자기가 자기한테 트롤짓을 했어. 이건 안 되거든요.
이게 변수가 뭐냐면 김경모가 상대 lair 타이밍을 모르기
어?
예.
때문에 저 저글링이 지금
바로!
아, 이거 잡, 한 개 잡혀요.
바로 될 텐데?
그럼 이거
어, 바로
발업이
무조건 뛰거든요.
됐다.
무조건
바로 됐다, 바로
됐다는
무조건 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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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발업된 거를 아직은 몰라 모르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막기만 하면
모르고
자,
좋잖아.
그치.
있었는데 이거 컨트롤을 잘할 수 있느냐?
막기만 하면 좋지.
앞마당
드론 한두 개만
자,
sunken 있나요?
잡고.
앞마당 sunken 있나요?
어, 제발. 어, 무빙치기 만들었어, 일단.
상대방 앞마당 sunken!
Sunken
이거 빨리
야.
하나 잡고.
지어야지. 고속에 컨트롤 한다고?
드론 하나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아, sunken, sunken!
잡았고 여기도 또 하나 또 하나 이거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뛰어!
어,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개, 두 개, 저글링
아, 이러는데! 이러면
야, 야, 야,
저글링
끝났어요!
야! 야! 뭐해?
아, 고석현!
저글링 왜 안 나오죠? 저글링 왜 안 나오지? 강제 어택 강제 어택 체력 떨어져. 백 이하로 떨어지면 백이로 떨어지면 체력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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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서서 깨졌어 서서 깨졌어 서서
아, 이거 제가 말했잖아요. 큐!
뭐야?
그렇죠. 게임 끝나버리죠.
깨졌어 예, 서서 깨졌거든요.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
뭐야?
따라 앞마당 아, 배틀그라운드 에이에스
야, 이거 뭐 하면 할래?
아, 무겁다 했죠.
아, 더 생겼네.
배틀그라운드 에이에스 플레이오프 준비 안 하고 배틀그라운드만 했죠.
아, sunken 완성, 아,
이거는 뭐냐면요, 제가 정확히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만 하니까 sunken 타이밍 실수했죠.
야, 이거 뭐야?
비유를 하자면 팔 배율 스코프에
네.
누구 나갈래?
집중하러 먹으러 가다가 그냥
누구 쓸까?
네.
바로 헤드샷 당하고 게임 끝나는
정말 뭐야?
아,
끝난 거야?
아, 저글링 막기가 좀 힘들 것
거거든요.
이게 이게 다가 아니야. 이게 다가 아니야.
같아서 막으면
뒤쪽에 뒤쪽에 저글링들 뒤쪽에 저글링 이거 무슨 수로 막습니까?
아,
저 드론이 개쪽이
이거 지금
너무
맨날 드론 왜 나오죠?
파밍만 하다가 게임이 끝났어요.
가난해서, 아,
아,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고석현 이건 진짜 sunken만 빨리 만들었어도 막았거든요.
아,
제가
그러니까
이게
말했잖아요. 삼저글링 컨트롤 쓰기 전에 sunken부터 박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니죠.
이게 피지컬 싸움을 거는 건데
제가 먼저 더 말씀드렸잖아요.
야, 이거, 야, 뭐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너무 말리네.
아니, 그 육 키를 눌렀어야
이게
보냈다.
돼요.
피지컬 싸움을 거.
따성 어떡할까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뭐 생각할 시간도 없이 끝났네?
네.
심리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과학적으로.
네.
왜 고석현 선수가 U를 안 눌렀는지 아십니까?
네.
배틀그라운드는 유 키가 없어요.
유키스.
유 키가 없어요.
예.
유 키.
야, 잠시만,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방, 이거, 야, 방송사고 난, <laughs> 야, 이거 방송사고인데, 이거?
아, 뭐야, 이게 이렇게 됐어?
자,
야, 이거
내가 나가야겠지? 응? 누구 내보내? 써야 돼 이제. 하, 누구 쓸까?
저거, 저거전, 형, 저거전 맵 괜찮은 거 있어요, 형? 형, 뭐 하실 거예요, 맵?
추가 뭐 레캠 레캠 해야지.
레캠이요? 음. 따성이 레캠, 레캠. 오케이. 레캠 가고.
아, 레케, 레케, 아, 그거,
왜나, 아, 그니까, 따성이, 태규 형이 왜 레캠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경모가 레캠을 갖다가 맵 이해도가 약간 떨어지긴 하더라고.
음,
보니까 저번에 하는 거 봤거든?
음, 레, 아,
그래서, 어, 태규 형은 맵 이해도가 높고, 경모는 저번에 보니까 좀 약간 좀, 진짜 좀 약간 단순하게 하더라고. 맵 이해를 잘 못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나쁘진 않거든, 사실. 어, 운영적으로 갔을 때는.